예, 안녕하십니까. 인성모터스입니다. 이번 차량은 카니발, 그랜드 카니발 11년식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한 16만 7천 키로 타셨네요. 자, 이게 이 차량이 이제 입고된 이유는 엔진 쪽에 뭐가 새는 소리가 난다고 해서 입고하셨는데요. 자, 일단 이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지금 소리 들리시는가 모르겠다. 자, <clears throat> 엔진 쪽에서 새는 소리가 많이 나죠. 자, 이게 뭐냐면, 이쪽에. 자, 한번 인젝터 쪽에, 자, 동와셔가 있어요. 인젝터 압축 와셔가 있는데, 그 와셔가 아마 손상이 가서 그럴 건데, 잠깐 시동 끄고 얘기할게요. 예, 이 인젝터 쪽에, 동와셔가 있습니다. 압축 와셔죠. 그 와셔가 터졌는가 봅니다. 지금 보면 엔진오일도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인젝터 클램프 볼트라죠. 이 볼트가 굉장히 좀 잘 안 풀립니다. 뭐 쉽게 풀리면 다행인데 또 잘 안 풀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또 이게 볼트가 부러지면 조금 난감합니다. 요 볼트도 이걸로 교체해 갖고 한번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트에 보면 이물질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자, 이게 보이십니까? 압축이 새서 이렇게 새까맣게 열화가 일어나네, 열화.
자, 이렇게 동와셔가 이렇게 뽑혀 나와야 됩니다, 원래. 문제의 동와셔입니다, 이게. 자, 보이십니까? 이게 동와셔가 터졌어요, 이렇게. 이래서 피스톤 안에 압축이 이렇게 새버리면 이렇게 소리가 피피피피 일어납니다. 자, 인젝터를 탈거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거는 동와셔가 터진 부분 아닙니다. 자, 이것도 그렇고, 자, 이 부분 동와셔 터진 겁니다. 카본이 많이 올라왔죠, 이게. 앞에 팁도 새까맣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렇게 동와셔가 안 터진 겁니다. 자, 일단은 이걸 깨끗하게 해서 동와셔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와셔 꼽았고요. 보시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동와셔가 빠지죠. 자, 여기 구리스입니다. 일반 구리스를 이렇게 살짝만 놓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꼽을 때 동와셔가 제대로 꼽혀야 되니까 빠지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머지는 다 했고요. 이렇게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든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엔진 소리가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왔죠. 자, 그리고 이 부분, 약간 풀었던 부분, 연료가 새는지 필히 꼭 확인하시고요. 이 동와셔, 요거 한 5만 킬로 정도에서 웬만하면 교체를 하십시오. 교체를 안 하실 경우 이렇게 터져버리면 인젝터 쪽이나 이런데 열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인젝터 고장 확률이 좀 많이 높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오늘 그랜드카니발 R엔진 인젝터 동와셔 요거를 한번 수리해 봤습니다. 예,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up.